자, 이제 남은 거는요, 연산자 중에서 3항연산자. 자, 이 3항연산자는요, 말 그대로 항이 3개가 있어요. 자, 그런데 얘 같은 경우에는 맨 처음 배울 때는 좀 되게 어색합니다. 이게 뭔 소린지 해가지고. 그런데 알아보면, 이게 좀 알고 나면 굉장히 사용하기가 편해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사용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3항연산자는요, 조건이 여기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조건이 참이면 이 값이 들어가게 되고요. 참이 아니면 요 값이 들어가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스코어가 85예요. 자, 그리고 이 그레이드, 즉 등급이라는 놈은 이 스코어가 90보다 크냐? 라고 물어보게 됩니다. 자, 90보다 큽니까? 작죠? 그러니까 참이 아니라 거짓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스코어가 85가 되면 그레이드는 자연스럽게 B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얘를 우리가 100으로 바꿨다. 그럼 그랬을 때는 이 스코어가 90보다 크냐? 라고 물어봤을 때 크니까 당연히 A로 바뀌겠죠. 자, 이렇게 들어가지는 특정 값에 따라서 어떤 값이 변화해야 될 때 3항연산자를 쓰면 굉장히 유용합니다. 물론 3항연산자를 쓰지 않고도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은요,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한 줄로 표현하면 굉장히 코드도 깔끔해지고 여러분들 코딩도 뭐 많이 안 하니까 더 편하겠죠. 자, 그래서 이 3항연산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3항연산자 같은 경우에는 3 라는, 아니다, 패키지도 아예 새로 만들겠습니다. 자, 패키지를요, ex03에 자, 3라는 패키지를 하나 만들 거고요. 자, 여기다가 클래스도 하나 넣겠습니다. 자, 3. 자, 그래서 main method 하나 만들어주고요. 자, 이렇게 main method를 하나 만들어서 자, 3항연산자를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 있었던 내용이에요. 자, int 자, 스코어는 85라고 넣을 거고요. 자, 그리고 캐릭터, 자, 그레이드라는 놈을 넣을 건데요. 자, 이 그레이드는 상황에 따라 바뀌게 될 겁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이렇게 되면 그냥 단순한 대입연산자가 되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우리가 이 스코어를 가지고요, 조건을 넣어줄 겁니다. 이 스코어가 90보다 크냐고 물어볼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크면 얘는 A가 됩니다. 자, 그런데 90보다 크지 않으면, 자, 땡땡.
콜론이죠. 자, B. 자, 그리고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 내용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스코어 점의 등급은 뭐, 무슨 등급? 자, 그레이드 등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85점의 등급은 B등급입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우리가 95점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 경우 어떻게 되는지. 자, 여기다가 실행하면 95점의 등급은 A등급입니다. 자, 이렇게 3항연산자를 쓸 수 있는데요. 자, 왜 3항연산자면 항이 이렇게 들어가니까 그래요. 자, 맨 처음에 들어가야 될 항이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조건이 들어가는 항이 하나, 그 다음에 그 특정한 결과, 참거짓에 따라서 이 분류되는 게 하나 해가지고 총 3개 항 3항연산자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걸 한번 해보시고요. 자, 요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90 이상일 경우, 아이고, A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80 이상일 경우 B, 아니면 C. 일단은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죠. 자, 이거를 잘 봐야 됩니다. 만약에 스코어가 90보다 크냐? 크면은 A, 아니면 요거죠. 근데 우리는 B가 아니라 또 다른 조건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뭐냐면 얘가 80보다 크냐? 이거죠. 만약에 90보다 크지 않으면요, 여기서 한번 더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이 스코어는 80보다 크냐? 라고 물어볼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크다 하면 B, 만약에 아니면 C. 만약에 여러분들이 D까지 만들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기다가 또 물어보면 되죠. 그러면 스코어가 70보다 크냐? 물어봐서 이런 식으로 계속 덧붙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3항연산자는요, 사실 요 시점을 벗어나면 잘 안 써요. 이 이상 늘어날 것 같으면 우리가 뒤에서 배울 if문을 쓰지, 이렇게 한 요 정도에서, 아니면 길게 가봐야 요 정도. 이 이상 늘어나면 3항연산자를 쓰지 않는 거를 일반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얘를 주석 처리하고요. 자, 주석 처리하는 주석 처리하는 단축키는요, 컨트롤하고 슬래시 누르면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밑에 요만큼을 우리가 옮기고 싶다 그럴 때는요, Alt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아, Alt네요. 다른 거하고 헷갈렸네. Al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위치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 위치를 여기다가 줄 거예요. 자, 그리고 캐릭터. 자, 그리고 이 스코어의 값을요, 한번 75 정도로 놓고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행. 그럼 75등급은, 75점은 C등급이라는 내용이 나오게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3항연산자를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안 된 사람은요, 아까 안 된 사람들은 요거 해주세요. 아, 이거 이상이라고 해가지고, 그럼 초과로 바꿀게요. 만약에 이상이면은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들어가야 되죠. 아닐 경우에는 초과 미만을 써야 되죠. 자, 요거의 역할은 이거예요. 특정한 물어봤지, 조건이 맞냐 아니냐. 이랬을 때 요거와 요 내용에 대한 어떤 이렇게 저 뭐라고 할까, 가림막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얘와 얘가 서로 반대편에 있다라는 표시예요. 그러니까 맞으면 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요거, 아니면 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오른쪽. 그래서 이거는요, 보통 이 콜론의 의미는요, 보통 대척점이 있다라고 쓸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왜 우리 이런 거 있잖아. 뭐 예를 들어 우리 한국하고 일본하고 축구 시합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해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죠. 뭐 그래서 한국 0대 뭐 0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잖아요. 자, 뭐냐면 이 두 개가 서로 양 대척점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물음표는 여기에 대한 참거짓을 묻는 거고요. 자, 참과 거짓에 대한 대척점으로 이 땡땡 이 콜론을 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요약하자면 우리 연산자는 피연산자의 수에 따라서 단항연산자, 이항연산자, 삼항연산자로 나뉜다는 거 배웠고요. 자, 이 연산자를 우리가 다 할 필요는 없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퍼센트, 이건 나머지 연산이었죠. 이 둘을 나누고 나눈 나머지를 구하는 거. 그리고 증가, 감소. 이게 앞에 붙었는지 뒤에 붙었는지에 따라 다르다. 자, 뒤에 붙었을 땐 요거 생각을 하고 있죠. 특정 행동을 하고 나서 증가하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거 카운트 셀 때 뒤에 붙이는 거 많이 한다고 했죠. 운동하고 하나, 운동하고 둘 이렇게 쓸 때. 자, 그리고 논리 부정, 반대로 뒤집는 거였죠. 그리고 얘는 같다. 그런데 문자열에서는 요거 쓰지 말라고 했습니다. equals를 쓰라고 했죠. 그리고 이 버티컬 바 두 개가 or, and 두 개가 and. 그래서 요것도요, 어차피 계속 사용해요. 계속 사용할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배운 내용은 앞으로 계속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외우려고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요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면 돼요. 여러분들이 꼭 외워야 되고 꼭 알아야 될 건 내가 계속 강조할 겁니다. 이거 알아야 된다, 외워야 된다, 나중에 면접 가서 물어볼 거다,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좀 여러분들이 특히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근데 지금 배우는 것들은요, 막 여러분들 그렇게 외우려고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있다라는 거 사용 방법 정도만 여러분들이 익숙해지면 됩니다.